여러분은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글로벌 시대에서 혁신의 도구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한국을 보는 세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과 일본 사이에 벌어진 한글 안내 표기 논쟁과 이를 둘러싼 변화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상치 못한 논란이 어떻게 더 큰 가치를 드러냈는지, 그리고 한글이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샌즈 컨벤션 센터에서는 세계 대중교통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사십 개국에서 온 천팔백여 명의 교통 전문가와 정책 결정자들이 참여하여 대중교통의 디지털 혁신과 관광객 증가에 따른 시스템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관광업 회복과 대중교통 서비스 개선이 주요 의제로 다뤄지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포럼의 첫날은 독일 철도 디반의 혁신적인 사례 발표로 시작되었습니다. 독일은 최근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플랫폼을 도입하여 환승 시간을 삼십 퍼센트 단축하고 연간 승객 만족도를 이십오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습니다. 뉴욕 지하철은 장애인 접근성을 대폭 개선하고 신규 안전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성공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각국 대표들의 발표는 참석자들의 박수를 받으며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교통청의 발표가 예정된 시점, 예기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내 보수 정치인으로 잘 알려진 나카무라 요스케 의원이 갑자기 단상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는 발표 준비 중인 자료 속에 포함된 한글 안내 표지판을 지적하며 일본 지하철 시스템에서 한글 안내 표지가 불필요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일본 지하철은 일본 문화의 정체성을 반영해야 한다며 한국인 관광객들이 영어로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상황에서 왜 굳이 한글 표지가 필요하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돌발 행동은 포럼장의 분위기를 크게 흔들었습니다. 주요 외신 기자들이 급히 카메라를 돌려 단상을 비추었고 통역사들은 그의 발언을 옮기며 당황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 대표단은 예정된 발표를 앞두고 있었기에 당혹감을 숨길 수 없었고 일본의 발표 담당자들조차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편 포럼에 참석한 유럽과 북미 지역 관계자들은 의아한 시선으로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긴장이 고조되던 순간 일본 도쿄 교통부의 이토 유키코 국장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일본 내 다국어 안내 시스템 도입의 필요성을 꾸준히 주장해온 교통 전문가로 침착하고 단호한 태도로 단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이토 국장은 나카무라 의원의 발언에 대해 한글 표지는 단순히 관광객의 편의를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이는 일본 경제와 대중교통 서비스 개선의 상징적 도구입니다. 라며 반박을 시작했습니다. 이토 국장은 자신이 준비한 데이터를 이용해 나카무라 의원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그녀는 데이터는 감정보다 더 진실에 가까운 답을 제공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프로젝터의 첫 번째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화면에는 이천이십삼 년 일본 방문 외국인 관광객 통계가 나타났습니다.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중 칠백오십만 명이 한국인이며 이는 전체 외국인 방문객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수치는 팬데믹 이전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한국인 관광객이 일본 경제에 미치는 중요성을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특히 이토 국장은 한국인 관광객의 경제적 기여에 주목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은 일 인당 소비액이 다른 외국인보다 삼십오 퍼센트 높고 지하철 이용률도 전체 외국인 중 가장 높았습니다. 그녀는 한글 안내 표지판 도입 이후 도쿄 메트로의 한국인 이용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 역 주변 상권 매출이 평균 사십 퍼센트 상승했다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며 이 표지판이 단순한 편의를 넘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발표가 진행될수록 포럼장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한 표정으로 지켜보던 참석자들이 점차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유럽 대표들은 다국어 서비스의 필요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며 적극적인 관심을 보였고, 일본 대표단 내부에서도 이토 국장의 발표에 동의하는 모습이 감지되었습니다. 심지어 나카무라 의원과 동행했던 보좌관들조차 그녀의 발표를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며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카무라 의원은 결국 단상에서 물러났고 그의 주장은 점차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번의 논쟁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토 국장의 발표는 다국어 안내 시스템, 특히 한글 안내 표지판이 일본 경제와 관광산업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을 증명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토 국장은 발표를 마치며 글로벌 도시로서 일본이 나아가야 할 방향은 명확합니다. 다국어 서비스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라고 말하며 일본 대중교통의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세계 대중교통 포럼에서 도쿄 교통부의 이토 유키코 국장이 발표한 데이터는 한글 안내 표기가 일본 경제와 대중교통 시스템에 가져온 실질적인 효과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발표는 한글 안내 표기가 단순히 관광객 편의를 제공하는 차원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글로벌 도시 이미지 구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입증하며 포럼에 참석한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토 국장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도쿄 메트로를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한글 안내 표지를 도입한 후 나타난 긍정적인 변화를 구체적인 사례와 데이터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도쿄 메트로의 경우 한글 표지판 도입 이후 한국인 관광객의 지하철 이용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며 역 주변 상권의 매출이 평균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한국인 관광객들의 지하철 이용 만족도는 도입 전 팔십오 퍼센트에서 도입 후 구십사 퍼센트로 크게 상승하며 이는 관광객 재방문 의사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오사카 남바 지역에서도 한글 안내 표지판 도입 후 지역 경제가 급격히 활성화된 사례가 발표되었습니다. 남바역은 관광객이 밀집된 지역으로 한글 메뉴판과 안내 표지를 설치한 상점과 레스토랑의 매출이 평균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회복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한글 표지가 지역 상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되었습니다. 후쿠오카의 텐진 지역 역시 한글 안내 표지판 도입의 효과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로 소개되었습니다. 텐진 지역은 한글 표지판 설치 이후 매출이 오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한국인 관광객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쇼핑몰과 레스토랑은 평일에도 한국인 관광객들로 붐비는 모습을 보이며 이로 인해 지역 경제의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이토 국장은 한글 안내 표기의 효과를 단순히 경제적 수치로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글 안내 표지가 관광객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환영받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관광객들에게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도시와 관광객 간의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글 안내 표지가 제공되는 시설에서 한국인 관광객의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시설보다 십오 퍼센트 높게 나타났으며 재방문 의사율 또한 육십팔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효과는 관광객의 전반적인 여행 경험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며 도시의 국제적 이미지와 관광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토 국장의 발표가 끝날 무렵 참석자들은 한글 안내 표지가 일본 경제와 관광산업에 미친 영향을 새롭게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교통 관계자와 지역 상공회의소 대표들은 다국어 서비스, 특히 한글 안내 표지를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공유하며 해당 데이터를 요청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 서비스를 넘어선 관광객 환영의 메시지와 도시의 개방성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는 점에서 한글 표지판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와 사례는 일본 내에서도 한글 안내 표지판의 중요성을 재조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며 다국어 서비스가 단순히 특정 국가의 관광객 편의를 넘어 국제적 이미지와 경제적 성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전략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중교통 시스템으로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서울이라는 도시의 국제적 이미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외국인 관광객과 시민 모두에게 편리함과 만족을 제공하며 국제적으로도 모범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서울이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단순히 여러 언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첨단 기술과 창의적인 접근 방식을 활용해 대중교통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관광객들의 이동 편의를 극대화하려는 필요에서 출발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서울은 급증하는 외국인 관광객 수와 대규모 국제 행사를 계기로 글로벌 도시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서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들은 복잡한 지하철 노선과 제한된 언어 지원으로 인해 이동에 큰 불편을 겪고 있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다국어 안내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를 시작했으며, 초기에는 한국어와 영어를 중심으로 운영하다가 이후 일본어와 중국어를 추가해 주요 관광객 국가의 언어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단순히 언어 지원에 그치지 않고 기술적 혁신과 접목하여 관광객들에게 더욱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발전했습니다. 먼저 세계 최초로 도입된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번역 시스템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지하철 방송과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열두 개 언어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번역 정확도는 구십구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를 통해 열차 지연이나 긴급 상황 발생 시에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확한 정보를 신속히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서울 지하철의 모든 역에는 다국어를 지원하는 디지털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자신이 원하는 언어를 선택하여 지하철 노선도, 환승 정보, 주변 관광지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 역시 다국어 지원을 통해 실시간 열차 도착 정보를 제공하며 사용자 위치를 기반으로 최적의 경로를 추천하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관광객들이 언어의 장벽 없이 서울을 탐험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성 안내 시스템 역시 서울 지하철의 중요한 다국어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열차 내부와 역에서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음성 안내가 제공되며 이 모든 방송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관리됩니다. 이를 통해 관광객들은 정확하고 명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국적의 이용객들이 동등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도입 이후 국내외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서울 지하철을 이용한 관광객의 구십팔 퍼센트가 매우 만족했다고 응답했으며 다국어 안내 시스템 덕분에 복잡한 노선도에서도 큰 혼란 없이 이동할 수 있었다는 점이 주요 이유로 꼽혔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단순히 이용 편의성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관광객들에게 서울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환영적이고 친절한지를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경제적 효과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다국어 시스템 도입 이후 주요 관광지 주변 상권의 매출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는 관광객들이 지하철을 통해 더 많은 지역을 방문할 수 있게 된 결과로 분석되었습니다.
특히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관광 명소뿐만 아니라 지역 상권에서도 소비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며 서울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이러한 성공은 국제적으로도 주목받아 이천십구 년 세계 철도연맹 유아이씨로부터 최우수 대중교통 언어 서비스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서울 지하철이 단순히 도시 내 교통수단을 넘어 글로벌 대중교통의 모범이 되고 있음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서울 지하철의 혁신적인 다국어 시스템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 메트로의 대표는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우리가 목표로 해야 할 미래의 방향을 보여준다고 말하며 감탄을 표했고, 뉴욕 엠티에이의 관계자는 서울의 시스템은 대중교통의 새로운 기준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단순히 외국인 관광객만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용객에게 평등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철학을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인 관광객의 수가 한국인 관광객의 오분의 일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서울 지하철은 일본어 안내를 완벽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이 글로벌 도시로서 나아가는 방향을 명확히 설정하고 모든 방문객들에게 환영받는 도시로 자리매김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은 기술적 혁신과 국제적 비전을 결합하여 서울을 세계적인 도시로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도시와 사람들을 연결하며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처럼 서울 지하철은 대중교통 시스템의 혁신과 접근성을 높이며 글로벌 스탠다드를 설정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다국어 안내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데는 한글의 과학적인 구조와 디지털 친화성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표현하는 문자를 넘어 과학적 설계와 체계적인 구조를 바탕으로 디지털 기술과 완벽히 융합할 수 있는 강점을 지닌 문자입니다. 이는 한글이 디지털 시대에서 단순한 문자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글로벌 기술 혁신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글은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되었습니다. 그 창제 철학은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 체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한글은 발음 기관의 모양과 소리의 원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자음, 그리고 천, 지, 인을 상징으로 삼은 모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원리 덕분에 한글은 직관적이고 간결한 구조를 가지며 단 스물네 개의 기본 자음과 모음으로 무한히 조합할 수 있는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영어는 복잡한 철자와 불규칙한 발음으로 인해 에이아이가 학습하거나 처리하는 데 더 많은 연산량이 필요하지만 한글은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 덕분에 연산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거나 텍스트를 음성으로 합성하는 기술에서도 한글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한글의 디지털 친화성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한글의 규칙적인 구조를 활용해 에이아이 번역 엔진과 자연어 처리 기술을 개발하며 높은 정확도와 학습 속도를 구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번역 시스템 역시 한글의 이러한 특성을 활용해 번역 정확도를 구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 시스템은 최대 열두 개 언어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긴급 상황에서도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정확하고 빠른 안내를 제공합니다. 또한 한글은 유니코드 환경에서의 효율성 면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한글은 유니코드에서 단일 블록으로 정리되어 있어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빠르고 웹과 모바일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이로 인해 한글은 디지털 플랫폼에서 텍스트 생성, 음성 인식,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며 글로벌 디지털 혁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디지털 친화성은 단순히 기술적 장점을 넘어 문화적 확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K-팝, K-드라마 같은 한국 문화 콘텐츠의 확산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친숙한 문자로 자리 잡았으며 에스엔에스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에서 간결하고 직관적인 표현이 가능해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한글의 간결성과 교육적 가치를 인정해 문맹 퇴치 프로젝트에 활용하고 있으며, 이는 한글이 단순히 한민족의 문자가 아닌 글로벌 교육과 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시대에서 한글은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혁신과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창제 당시부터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설계된 한글은 오늘날 디지털 기술과 융합하며 그 가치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한글은 서울 지하철의 성공적인 다국어 시스템을 가능케 한 핵심 요소였으며 글로벌 기술과 문화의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글은 디지털 시대의 국제적 소통과 기술 혁신의 중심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싱가포르에서 열린 세계 대중교통 포럼에서 불거진 한글 안내 표기 논란은 일본 사회에 중요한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단순한 논쟁으로 끝날 것 같았던 이 사건은 한글 표기의 경제적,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게 만들었고, 이는 일본의 정책 변화와 대중의 인식 전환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글 안내 표기가 관광객 편의 제공을 넘어 일본 경제와 사회적 개방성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재평가는 일본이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도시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계 대중교통 포럼 이후 일본 교통청은 한글 안내 표기의 필요성을 공식 성명으로 발표하며 여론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교통청이 제시한 데이터는 한글 안내 표기가 일본 경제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도 이러한 변화의 방향성을 뒷받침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실시된 일본 주요 언론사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팔십구 퍼센트가 다국어 안내 표기는 지역 경제 발전에 필수적이라고 답했습니다. 특히 관광업 종사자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한글 안내 표기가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젊은 세대 십팔에서 삼십사 세의 구십사 퍼센트는 다국어 서비스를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 요소로 인식하며 한글 안내 표기를 적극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여론 변화는 한글 표기가 관광객 편의를 넘어 일본이 국제적 도시로 발전하기 위한 필수 조건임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 주요 도시에서는 한글 안내 표기의 경제적 효과가 데이터로 입증되었습니다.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와 같은 주요 관광도시는 한글 안내 표지판 도입 후 관광객 수와 지역 경제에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도쿄 메트로는 이천이십이 년 한글 안내 표지를 전면 도입한 후 한국인 관광객의 지하철 이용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며 역 주변 상권 매출이 평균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아사쿠사, 신주쿠와 같은 주요 관광지는 한글 안내 표지판 덕분에 한국인 관광객의 재방문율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오사카의 남바 지역은 한글 메뉴판과 안내 표지를 도입한 후 상점과 레스토랑 매출이 평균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되었던 상권이 회복되었으며 관광객 유입 효과로 지역 경제가 빠르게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후쿠오카의 텐진 지역은 한글 안내 표지가 도입된 이후 매출이 평균 오십삼 퍼센트 상승하며 한국인 관광객의 주요 방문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쇼핑몰과 레스토랑은 평일에도 붐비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포럼 이후 일본 정부는 다국어 안내 시스템 확대를 주요 과제로 설정한 미래 교통정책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일본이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다국어 서비스를 강화하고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집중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 년간 약 이조 엔을 다국어 안내 시스템에 투자할 계획을 세웠으며 이 중 약 사십 퍼센트는 한글 안내 시스템 개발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이는 한국인 관광객이 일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점을 반영한 전략적 결정으로 평가됩니다. 일본은 서울교통공사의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번역 시스템과 디지털 교통카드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일본 대중교통의 디지털화를 가속화하며 관광객들에게 더 편리한 이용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본 경제연구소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인 관광객이 연간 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며 이를 통해 약 십오조 엔의 경제 효과와 십오만 개의 일자리 창출이 가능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글 안내 표기의 확대는 일본이 폐쇄적 문화에서 벗어나 다문화적 가치를 존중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도시로 나아가는 상징적 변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글 표지는 관광객들에게 당신을 환영합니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일본이 국제적 도시로 나아가는 의지를 보여주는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젊은 세대는 이러한 변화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다국어 서비스가 일본의 미래를 밝히는 열쇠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일본 주요 관광지와 상권도 한글 표지판을 적극 도입하며 이 변화의 흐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글은 과학적이고 직관적인 구조로 세계 어디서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위대한 문자입니다. 도쿄의 한글 표기는 일본 관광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고 다문화적 가치를 존중하는 글로벌 사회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를 넘어 세계적 변화를 이끄는 소통의 열쇠임을 보여줬으며 일본이 국제적 도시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작은 한글 표지가 만들어낸 변화는 한글의 위대함과 가치를 세계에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생각하는 또 다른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앞으로도 세계가 감탄하는 한국의 특별한 순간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한국의 또 다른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한국을 보는 세계, 다음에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